안녕하세요. 권기창 티비입니다. 오늘은 안동 풍산에 있는 안동 이발관에 와보았습니다. 안동 이발관의 간판 모습은 육십 년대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발관의 외형 모습도 현대식으로 전혀 고치지 않고 과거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네요. 과거 이발관의 모습이 머리를 맴돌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발관은 역사 속으로 서서히 자리를 감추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그만두시게 되면은 안동에는 이발관의 역사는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과거의 향수가 어린 이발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수고가 많으십니다. 어, 여기는 이발관의 역사가 너무 오래되신 것 같아요. 지금 이발관에 보니까 옛날의 모습이 그대로 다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예, 그대로래요. <laughs> 손님은 뭐 하루 한, 한 십 명 정도?
아, 그렇다, 그죠? 이제 소일거리를 하시는 정도다, 그죠?
예. 예, 예, 예.
옛날에는 이발관에 오면은 정말로 많이 기다렸었거든요.
그럼요.
<laughs> 또 이발사 아저씨들도 한 이발관에 막 두 명, 세 명 있는 곳도 있었어요.
맞아요.
그죠?
옛날에는, 옛날에는 한 서인 어디 있었지.
그렇죠.
면도사, 머리 감는 사람, 뭐.
네, 그렇죠. 맞아요. 지금은 이제 미장원이 또 많이 생겨가지고 또 젊은 사람들은 전부 또 미장원에 가고 있고 이제 연세 드신 분들만 이발관에 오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예.
많이 이제 환경이 바뀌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럼요. 이거 배운이가 없고 이제 사양길이 있지요. 뭐. 이 방안은 배운이가 없으니까.
그렇죠. 현재 사장님이 그만두시면은 이제 이발관은 이제 다음 세대는 없어질 것 같아요.
예, 예, 없어요.
그렇죠?
예, 배운이가 없으니까.
예, 예.
옛날에는 이거 배우기 위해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었잖아요.
밥이나 얻어 먹고, 이?
그죠? 예, 예.
예, 옛날에는 다 그랬죠, 뭐.
이발관에 오면은 뭐 머리 감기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배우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예, 배우는 사람들이.
그죠? 예. <laughs> 아이고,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 예.
앞으로 또 이 기술을 좀 널리 전승해서 또 우리 지역에 새로운 가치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예, 예, 예.
아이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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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